라이벌에서 운영자 사칭하는 유저 만났습니다. 오늘은 일반전을 돌리던 중 시작부터 자신이 라이벌 운영자라고 주장하는 유저를 만났는데요. 저는 저 유저가 딱 봐도 거짓말하는 걸 눈치챘지만 속아주면 어떤 반응을 할지 궁금하기도 해 믿어주는 연기를 했습니다.
네네 찐입니다. 흐흐.
아니 도대체 어느 게임 운영자가 내내 찐입니다라고 채팅을 치나요? 진짜 너무 웃기네. 솔직히 이때까지는 그냥 귀여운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웃으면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라운드를 두 번 연속으로 이기자 모두가 충격 먹을 만한 채팅을 치기 시작했는데요. 그 전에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자동으로 스케 이벤트 참여되는 거 아시죠?
제가 보기에는 님 핵 같은데 영구정지 먹여드릴게요.
아니 내가 핵을 쓴다고? 친구야 너 어디 아프니? 형이 웬만하면 장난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너는 안 되겠다. 윌슨으로 뚝배기 참교육해줄게. 자 윌슨 2단 옆차기로 떨어뜨려. 나이스.
PTW까지 하네. 너는 정지 먹여줄게.
사실 이때 너무 무서워서 백덤블링 50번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윌슨의 힘으로 4대0 매치포인트까지 상대방을 밀어붙였는데요.
나 진짜 운영자인데 지금 스킬 주고 나한테 져주면 용서는 해줄게요.
아니 이 친구가 더위를 먹었나 끝까지 이러네. 형이 시원하게 뚝배기 얼려줄게. 컷!
너 영구정지로 죽여줄게.
뭐 나 영구정지 먹인다고? 형 사실 유튜버인데 이거 영상 찍었으니까 운영자님한테 직접 신고할게.
한 번만 봐주세요. 사실 거짓말이에요. 진짜 죄송해요.
응 싫어. 너 얼굴 타줘.